네. 와, 이게 지금 뉴스타파에서 나온 기사입니다. 어제 오후에 나온 기사인데요. 심우정 전 총장 계엄 당일부터 나흘 동안 3억 넘는 특활비 살포를 했다라는 기사입니다. 와, 저는 이거 보면서 이거 진짜 이게 뭔가 했는데 이게 좀 아쉬운 게요. 이게 지금 다른 언론 매체에서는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관련된 이 내용 좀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지금 심우정 전 검찰총장이요. 계엄 선포했던 당일날입니다. 12월 4일, 3일 하루에만 5,300만 원의 특활비를 썼다라고 합니다. 지금 뉴스타파가 심우정 전 총장이 집행한 일명 총장목 특활비와 관련된 장부를 입수해서 분석한 결과 일단은 계엄 당일날 5,300만 썼는데요. 당일부터 나흘 동안 무려 3억 4,200만 원 특활비를 썼다고 합니다. 하루, 이틀, 사흘, 나흘, 4일 동안 3억 4,200만 원. 이거는요, 대단히 이례적인 부분이라고 합니다. 이게 특활비가 두 가지로 나눠져 있대요. 매달 초에 대검 내에서 주요 부서, 전국 검찰청에 일정 금액을 분배하는 정기분 몫이 있고요. 검찰총장이 누구에게나, 이게 중요합니다. 누구에게나 언제 얼마든지 줄 수 있는 마음대로 하는 총장 몫이 따로 있답니다. 정기분 몫, 총장분 몫. 그럼 다시 말해 심우정은 자기가 총장이니까 총장 몫의 특활비 언제 누구에게나 얼마 줄지 마음대로 정하는 이거를 마음대로 썼는데 이게 계엄 당일날 5,300만 원 그리고 포함해서 나흘 동안 3억 4,200만 원을 썼다라고 합니다. 와, 저는 이거 보고서 정말 너무 깜짝 놀랐어요. 검찰 특활비가 2005년부터는 없습니다만 이게 2004년에 있었던 거잖아요. 작년. 아니, 검찰이 이렇게 특활비가 검찰총장한테 많이 주나? 여러분, 특활비는요, 검찰의 검사들의 개인 돈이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이 꼬박꼬박 내는 세비, 그중에 일부가 특활비입니다. 그런데 아니, 제 아무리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라는 검찰총장이라고 할지라도 아니 어떻게 지금 검찰총장 뭐 누구에게든 언제든 마음대로, 더군다나 계엄 당일날 포함해가지고 나흘 동안 3억 4,200만 원을 썼다고요? 저는 정말 너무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더군다나 웃긴 거는요. 심우정 검찰총장이 한 달에 평균적으로 3억 3천만 원 썼대요. 한 달에 평균. 총장 임기 동안 한 달에 평균 3,300을 썼는데 계엄 당일날 포함해서 4일 동안 3억 4,200만 원? 평균, 한 달치 평균보다 더 많이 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됩니까?
일단은 100번 양보해서요. 계엄 당일날 윤석열 계엄이 밤 10시 20분 넘어서 있었죠. 그러니까 3일날 거는 일단은 빼더라도요. 계엄 다음날, 그 다음날, 그 다음날까지 사실상 얼추 3억이라는 돈을 이거는 살포한 거죠. 살포했다라는 건데 그게 이해가 되십니까? 윤석열 불법계엄 12월 4일날 벌였죠. 밤 10시 20분. 그 다음에 새벽 넘어서 12월 4일날 계엄 해제가 됐습니다. 그 다음부터 그날 밤 계엄 해제되고 나서도 많은 국민들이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고, 그리고 나서 대한민국이 완전 쑥대밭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 쑥대밭이 된 상황 속에서 심우정이 마치 자기 몫이라고 했어요. 검찰총장입니다. 심우정 몫이야. 검찰총장 몫의 특활비를 완전히 살포하듯이 뿌렸다. 이거 너무 냄새가 크게 나지 않습니까? 저는 이거 보자마자 야, 이거 심우정 윤석열과 함께 불법계엄 모의한 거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불법계엄 사실상 실패로 돌아간 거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준비하고 모든 등등 했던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 직접적으로 모르지만 연관될 수 있는 사람, 여차다가 뭐 연관돼서 등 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이거를 뿌리지 않았나 싶어요. 저는 이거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봅니다. 이 지금 특검에서 저는 조만간 심우정 조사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요. 윤석열 즉시항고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사법탈옥을 도와준 당사자가 심우정입니다. 물론 그 문을 열어준 지귀연 판사도 있지만 저는 지귀연과 심우정 정말 양도마차라고 생각해요. 쌍두마차입니다. 이들이 윤석열이 풀려나올 수 있게끔 만들었던 쌍두마차인데 이 특활비 이거 정부한테 받는 거죠. 이거를 물 쓰듯이 살포하듯이 심우정 했다? 전 이건 분명 윤석열의 불법 계엄과 연관돼 있고요. 불법 계엄 이후 실패했지만 윤석열이 구속되는 과정과 특히 윤석열이 풀려나오는 과정 속에서도 저는 이 특활비가 적지 않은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란 특검에서는 반드시 심우정을 불러서요. 즉시 항고 포기했던 것뿐만 아니라 내란 전서부터 그리고 내란 이후 특히 이 특활비 살포까지도 저는 낱낱이 특검에서 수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검사 범죄자 잡으라고 만들었습니다. 그랬던데 검사 범죄자 잡으라고 있는 존재인데요. 윤석열 정권 들어서 대한민국 검찰이 소위 말해서 범죄 집단이 돼서 국민 세금 특활비 가지고 호가호위 하면서 떵떵거리고 살았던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 관련돼서도 검찰 개혁을 위해서 반드시 밝혀야 되고요. 심우정이 계엄 당일서부터 나흘 동안 썼던 3억 4,200만 원 도대체 어디에 썼는지, 이것이 제가 보기에는 불법 계엄에 가담한 세력이 어느 정도인지 검찰 내에서 가늠할 수 있는 바로미터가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반드시 특검 이거 수사해야 됩니다.